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나이벡이 좀 살리고 있어서 영상을 좀 하나 만들고요. 나이벡이 처음에 이제 여기 구월 구일날 이상한 걸 하나 만들어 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 밑에서 모은다고 하고 모으기 시작해 가지고 밑에서부터 여기까지인데 거의 한 팔십구 퍼센트 정도 올랐죠. 근데 뭐 그만큼은 다 못 먹죠. 한 오십 몇 프로 정도 먹은 것 같아요. 그리고서 이제 여기 눌리다가 여기서 갈 것 같았어요, 저는. 그래가지고 여기서 조금 탔다가 밀려가지고 여기서 팔고 다시 이제 밑에서 담기 시작하다가 이제 여기서 좀 담고, 그리고 이제 어저께, 아니 오늘 이제 여기서 좀 담았는데 아까 한 삼만 구천 원대 초반에 좀 담고 있었는데 좀 올라졌어요, 지금. 근데 이제 오늘 중요한 거는 오늘 종가까지 얘가 양봉이 어디까지 올라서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에 따라서 이제 그 방향성이 좀 갈리거든요. 지금 일단은 여기 그때 만들었던 자리 있죠, 여기. 여기까지는 안 깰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, 일단은. 그래서 일단 여기서 모았고, 일단 수익이 많이 났던 거라 좀 그래서 조금 여기서 좀 손해 봤는데 뭐 그래도 여기까지는 안 깰 것 같아서 일단은 대기하고 있다가 좀 담았고요. 그리고 지금 오늘 이제 양봉이 중요한데 어디까지 갈지가 중요해요. 지금 여기 꼬리가 하나 있잖아요. 여기가 여기가 이제 저-, 저항인데 만약에 여기를 뚫고서 뚫고서 종가가 마감이 된다던가 그러면 내일 한 요 정도 눌렀다가 다시 갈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팔 퍼센트대인데 팔, 구 퍼센트인데 아까 십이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조정을 하고 있어요. 여기가 오늘을 만약에 이게 여기가 상승을 장악을 해버리면 내일부터도 좀 가능성이 있는 자리라 어떻게 될지 한번 지금 보고 있고요. 음, 주봉도 보면은 여기까지 딱 조정한 거예요, 주봉도. 그리고 여기 선행스팬 원까지 딱 버텼고, 여기서 가면은 좋은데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갈지 안 갈지는 모르고, 일단은 제가 매, 매수 단가 정도는 일단은 손절 라인으로 잡고 지금 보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, 오늘. 그래서 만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까 여기 한 사, 오 퍼센트대 제가 저기 아까 글 한번 남겼었거든요. 그때가 딱 좋았는데 지금은 조금 애매하네요. 지금 흐르는 것 같기도 하고.
일단 여기 안 터지면 좋긴 하거든요. 분봉상 여기, 여기랑 여기, 여기까지 터지면은 잘라야 돼요. 아까 제가 이제 여기쯤에서 좀 이렇게 추천을 좀 드렸던 적이 있는데, 어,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씩, 여기서부터 좀 담았거든요. 여기서부터 여기랑 여기, 그리고 오늘 여기서 좀 담고, 일단은 분봉상 여기 안 터지고 돌리면 가능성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. 그러면 나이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